너무 기뻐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잖아.
네. 그 기쁨의 눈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형규가 좀 박아줄 수 있어?
예, 제가 그거 박아드릴게요. 그러면 그때 박을 게 되게 많네요.
아직은 뭐 내 생각인데 이거는 우리 집 그 다른 방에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네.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상황이 되면 또 박아드리고 그, 그, 그럴 것 같아요.
응, 그렇지. 어, 그리고 뭐 막힌 거 있으면 또 뚫어주고.
<laughs>
무슨 낮잠을 자는데 침을 흘리고 <laughs> 자는 거야.
아,
아니 밤에 밤샜냐고 막 그러고 형규 요즘 이제 힘쓰고 하니까 더 식욕이 땡기고 그러나?
네.
음, 여보세요.
네, 아줌마.
형규야.
네, 아줌마.
음, 잘 있어?
네, 잘 있죠? 저 학교 끝나고 집에 지금 막 왔어요?
아, 우리 저번에 봤잖아.
네,
어, 그 고구마 케이크. 나 그날 한 판은 다 못 먹었는데.
네, 네.
아, 그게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
어, 지금 생각나서 그거 남은 한 조각도 먹고 있어.
아, 그러세요?
아, 아줌마 진짜 그동안 고구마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네.
형규같이 멋있는 남자 만나니까 너무 기뻐.
아, 그러셨어요. 아, 저 처음에 진짜 아줌마가 저 이상한 놈으로 생각할까 봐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음, 왜, 뭐가 이상해?
아, 좀 이상하잖아요. 아들 친구인데 막 그렇게 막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저를 막 완전 막 정신이상자 취급받을까 봐 막 걱정하고 막 그랬었어요.
음, 아니야, 아니야. 그냥 뭐, 동생같이 생각해.
네,
그날 나 고구마 케이크 선물 받고 너무 기뻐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잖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기쁨의 눈물이 그 기쁨의 눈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아, 근데 너무 고맙고. 아, 하여튼, 감회가 남다르더라고.
네. 아이, 고맙긴요. 그 고구마 케이크 저도 좋아해서 그래서 저도 사간 건데요.
아, 음.
저 같이 먹자고 사간 거지.
얘 안 먹는다고 그러더니 같이 먹긴 했지.
네.
그리고 아줌마가 차려준 순두부찌개도 되게 잘 먹더라.
<laughs> 네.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음, 아줌마 반찬 맛이 괜찮아?
네, 저희 엄마가요.
음,
찌개나 반찬을 하면은 되게 싱겁게 하면서 뭐 웰빙이라 그러고 맨날 그렇게 해요. 근데 사실 음식 솜씨가 안 좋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웰빙이라고 막 거짓말하고요. 맛이 없어요, 저희 집은. 근데 아줌마가 한 음식은 진짜 맛있고요. 저는 아, 좀 몸에 안 좋더라도 짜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맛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고 싶다는 거지?
네. 네.
아, 그래, 잘 먹어서 기특하더라고.
네. 어, 맛있는데 뭐 그냥 계속 들어가는 거죠.
아, 기분 좋았어.
네.
어제 오늘 금요일인데 주말에는 뭐 해, 형규?
네. 주말에요?
음,
주말에는 할 거 없죠. 그냥 뭐 도서관 가던가, 그냥 집에서 뭐 공부 좀 하던가, 게임하고 뭐 그, 그밖에 없어요.
음, 음. 아니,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랑 어디 간대.
예. 아, 언제요? 저한테 얘기도 안 했는데.
어, 갑자기 결정된 것 같은데, 토요일 새벽부터 나간다는 거야.
네. 아, 네, 내일이요.
어, 어, 그래서 여친이 어딜 초대를 받았는데 같이 가자고 해서 일 박 이 일로 갔다 오겠대.
예. 네. 아, 그럼 내일 새벽에 나갔다가 일요일에 집에 돌아온다고요?
어, 점심 먹고 온다고 그러더라고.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잘 갔다 오라고 했어.
네.
그래서 나 이제 혼자 있으니까 형규한테 물어보는 거야.
네.
음, 주말에 뭐 하는지.
아줌마 토요일에도 출근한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음. 아, 그때 출근 안 해.
아, 이번 주는 안 해요?
어, 일 안 하게 됐고, 나도 그냥 물어보는 건데, 형규 온다고 하면 장 좀 봐놓으려고.
어, 예, 예. 아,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네, 집에 있는 거 아줌마가 그냥 차려주셔도 전, 전 진짜 계란 후라이만 있어도 잘 먹어요.
아, 그래? 아, 음. 어, 아유, 성격도 좋네, 진짜. 그래, 계란 후라이에 소금을 왕창 쳐줄게.
예. 아, 맛있겠다.
짜게.
네. <laughs> 아,
응, 아줌마랑 놀다 가.
네, 그럴게요.
그러고 나 부탁할 거 있어.
네, 뭐요?
우리 집 커튼 레일 있잖아.
아, 거기 방에 있는 거요?
어, 안방 커튼 레일에 있는 못이 두 개 빠졌어.
예, 네,
근데 아들한테 좀 해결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계속 바쁘다고 막 밀어.
네,
그래서 저거를 좀 해결하고 싶은데 못 좀, 음, 박아야 되는데 형규가 좀 박아줄 수 있어?
네, 네. 예, 제가 그거 박아드릴게요. 그게 못이 아니라 나사 같은 거 아니에요?
음, 음, 맞아.
예, 그러면은, 어, 저도 해본 적은 없는데, 그런 거 잘 모르겠으면 유튜브 보면 다 나오거든요.
음, 어, 어, 그럼 좀 도와줄래?
예, 제가 유튜브 찾아서 제가 그거 고정시켜 놓을게요.
응, 고정.
예,
알았어.
네. <laughs>
그러면은 아줌마가 심부름값 줘야 되겠다.
심부름 값이요?
음,
뭐, 뭐 주실 건데요?
음, 맛있는 반찬.
<laughs> 맞아요. 그거면 충분해요.
어,
그러면 그때 박을 게 되게 많네요.
음, 그러고 반찬 중에 누가 저번에 오이고추를 많이 줘가지고 된장에 그 고추를 되게 많이 박아놨어.
예, 네, 네. 아, 예.
어, 그런 반찬 혹시 먹어본 적 있어?
아, 저 근데 오이고추 되게 좋아해요. 그 된장에 박아놓다가 뭐 이렇게 같이 먹는 거는 들어는 봤는데 먹어보진 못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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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된장을 많이 묻혀놓고 해가지고 맛있어, 짭짤하고.
네, 네.
음, 그거 내줄게, 그러면.
아, 너무 맛있겠다, 그거 또.
형규가 저번에 그랬잖아. 시골 반찬 되게 좋아한다고.
예, 되게 좋아해요.
음, 그러면 주말에 우리 편하게 있자, 우리 집에서.
예. 네, 그래요. 저랑 그리고 그거 한번 시켜서 먹어요. 제가 배달의 민족에서 알게 된 건데요.
음,
그 동네에 곱창 이렇게 구워서 보내주는 집이 있어요. 곱창, 막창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게 되게 많이 주진 않아요.
맞아, 곱창.
비싸니까.
맞아, 그러더라.
네. 그렇기는 한데 저는 곱창, 막창 좋아하긴 하는데 좀 느끼해서 많이는 못 먹거든요.
어, 그치.
그래서 딱 저한테는 적당해요, 양이요.
아, 어, 좋다, 좋다.
예. 제가 알아낸 데 하나 있는데, 네, 맛있어요.
맛있어?
제가,
잡, 잡내 안 나고?
예, 제가 그거 한번 시켜드릴게요.
어, 나는 막창도 좋아해.
네, 저도 곱창, 막창 두 가지 딱 되게 좋아해요.
다, 다 잘 먹어?
예,
어, 그리고 그런 데서 계란찜 혹시 서비스 안 나오면 내가 유튜브에서 공부한 거 있거든?
네, 네. 어, 계란찜을 공부까지 하셨어요?
응, 응, 그런 배달업체에서 일회용 용기에 만들어주잖아.
네, 네,
그거랑 똑같이 만들 수 있어. 저번에 한번 해봤거든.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서비스 안 해주면 아줌마 집에서 계란찜 식당에서 나가는 거랑 똑같은 맛으로 해줄게.
네. 아, <laughs> 맛있겠다.
어, 같이 먹자.
예, 네.
내가 주말만 기다리고 있어.
아, 내일이네요. 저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야 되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다. 어, 어, 우리 아들이 다섯 시인가 나간다고 하니까, 음, 뭐 신경 쓰지 말고 자라고 하더라고. 자기는 갈 테니까.
아, 예,
아니, 그래도 어떻게 그래. 외아들인데.
네,
음, 나는 아침에 그냥, 음, 집 정리하고 그러고 있을게.
네, 네.
전, 음,
저는 그러면요, 오늘 저녁부터 어, 아줌마 집 앞에 가갖고요, 기다리고 있다가 예, 친구 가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갈게요.
음, 어, 어. 그 정도로 설레?
네, 아, 너무 설레요.
아유, 이렇게, 어, 귀여워가지고 어떡해.
<laughs>
알았어.
아, 그리고요, 엄마가 얘기하는데 저 다음 달에 이사 간대요, 저희 집이요.
어, 그래?
예.
어디로?
그 경기도라고 하는데요. 근데 서울에서 되게 좀 먼 경기도 같아요.
음,
오래 걸리는 경기도 같은데, 예, 경기도긴 경기도래요.
음, 음,
근데 어, 되게 멀더라고요.
음,
일반 버스 같은 거 타고 갈 수 있는 경기도가 아니라 막 고속버스 타고 다녀야 되는 그런 경기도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음.
저희 엄마 아빠 거기에 그냥 좀 이렇게 시골집 같은 데서 살고 싶으시다고.
아, 혹시 그동안 그런 생각을 갖고 계셨어?
아, 예. 그러니까 저가 대학교 졸업하고 취직하고 나면은 이제 바로 가신다고 계획을 하고 계셨는데요. 그랬는데 그게 좀 일, 일찍 그게 그렇게 됐대요.
아, 일이 그렇게 됐어.
예, 그러더라고요.
오, 그러면은, 아유, 이 집은 팔고 가시는 거야?
네.
어,
그것도 빨리 계약이 돼가지고 팔리면 바로 가신다고요.
음. 아, 아유, 그러면 이제 할 일이 많겠다.
네, 저도 이사 뭐 도와드리고 해야죠.
음, 근데 형규 학교 어떻게 가지?
아, 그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기숙사도 있고요.
음,
네, 그런 기숙사에 있어도 되고요.
음,
원룸에서 살아도 되고요. 네, 그래야죠.
음,
알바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가 다 대준다고는 하셨는데요.
음,
근데 제가 또 돈 벌어서 제 용돈도 쓰고, 예, 그 기숙사비도 제가 좀 낼 수 있는 만큼 내고 그래야죠.
음, 음, 형규 군대 가기 전에 알바 할 수 있으면 또 하고.
네, 네,
아, 그럴 생각이구나.
네. 이번 학기만 끝나면은 되니까 군대 가기 전까지는 제가 서울에 있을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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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 원룸을 구하든 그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집 알잖아. 뭐, 좀 오래됐지만, 남는 방도 있고.
네,
아직은 뭐, 내 생각인데, 이거는 우리 집 그 다른 방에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학교도 다니기 편하고, 어, 우리 아들이랑도 친하니까, 어, 불편하지 않다면 한번 생각을 해봐.
네. 아, 예. 아, 가깝고 좋죠. 네, 네. 아,
음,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제가 그거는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야지.
예, 아, 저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부모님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니까요.
음, 아, 맞아.
네,
근데 거기서 뭐 조금만 더 통학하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단기로 뭐 월세를 구하거나 이런 것 참 복잡한 일이야.
네. 맞아요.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어, 어, 내년에 학교 똑같이 다닐 것도 아니고 일단 계획이 그렇다고 하니까 잘 말씀드려보고,
네, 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진짜.
솔직히 형규가 우리 집에 살면 내가 옆에서 엄청 잘 챙겨주고 싶어.
예, 예. 아, 그러면은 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군대 가기 전에 진짜.
어,
커튼봉 그런 거, 이렇게 커튼 지지대 같은 거 빠지면 제가 그것도 박아드리고요.
음, 음,
액자 같은 거 떨어지면 못도 박아드리고요.
음. 그렇지.
또 뭐, 그냥 여건이 되면, 상황이 되면 또 박아드리고, 그, 그, 그럴 것 같아요.
응, 그렇지. 어, 그리고 뭐 막힌 거 있으면 또 뚫어주고 도와줄 수 있고 그렇지 않나?
<laughs> 맞아요.
어,
아, 재밌어요. 아줌마랑 이런 식으로 대화가 될지 진짜 생각도 못 했는데.
어. 아, 그러니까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맞아요. 상상도 못한 전개, 정말.
어.
와,
그러니까 내가 공장에서 일하면서 혼자 피식피식 웃는다고 요즘.
네. 네. 그건 저도 그래요. 저도 수업 시간에 막 아줌마랑 얘기했던 거, 아줌마랑 만났던 거 생각나면 막 진짜 웃고 다니고 막 그래갖고 친구들이 왜 미친놈처럼 그렇게 웃고 다니냐고요.
음, 음, 음.
그렇게 물어본 친구가 세 명 있었어요.
그렇게 많아?
예. 그게 그러니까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막 다 티가 나나 봐요, 그게.
얼마나 웃었길래. 어, 어, 의식을 못했는데 나도 모르게 웃고 있더라 그런 거지.
네. 네. 네.
아니, 나도 그래. 나는 저번에 쉬는 시간에 그 공장 휴게실에서 이렇게 잤어.
네. 네.
그 형규랑 만나고 그 다음날.
네.
근데 같이 일하던 언니가 나보고 무슨 낮잠을 자는 듯 침을 흘리고 <laughs> 자는 거야.
아, 네.
아니, 밤에 밤샜냐고 막.
네.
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못하고 좀 피곤하네요. 그러고 웃었지 뭐. 우리 둘 다 웃긴다, 그치?
그러게요.
음, 어, 주말에 그러면 맛있는 거 해먹고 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또 하고, 음, 편하게 생각해.
<laughs> 네. 네. 그럴게요. 음.
그리고 이건 나중 일이지만 형규가 우리 집에 와서 살면 형규가 좋아하는 반찬을 다 얘기를 해줘.
네. 네.
어차피 뭐 우리 셋이 같이 먹을 거니까, 음, 이왕이면은 형규가 잘 먹는 거 아줌마가 음, 맛있게 요리해주고 싶어.
네. 네. 아, 아. 진짜 우리 엄마보다 훨씬 더 좋다, 아줌마가.
음, 엄마가 제일 좋은 거지.
<laughs> 어, 우리 엄마 맨날 주는 대로 처먹으라 그러니까요.
엄마는 엄마고.
아, 좀, 뭐 좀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주는 대로 처먹지 말이 많냐고 그러고요.
나도 그래.
아, 저 밤에 치킨 좀 먹고 싶다고 그러면 맨날 그렇게 시켜 먹으면 돈이 나만 하냐고 막 그러고요.
음, 음, 음. 맞아. 배달비가 무섭긴 하지.
네,
근데 아직 왕성한 청년이니까 엄청 먹을 게 땡기긴 하겠더라.
네, 네,
그러고 형규 요즘 이제 힘쓰고 하니까 더 식욕이 땡기고 그러나?
네. 먹는 양 많이 늘었고요.
어,
오히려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자꾸 더 먹으니까요.
그래?
<laughs> 네,
군대 가면 살 빠지기도 한다고 그러던데.
네,
그러면 내가 주말 이벤트를 잘 준비를 해볼게. 혹시 어, 넷플릭스 봐?
네. 넷플릭스요?
어.
네, 보죠.
아, 우리 집도 저번 달에 아들이 그거 연결해놨거든.
네,
어, 혹시 못 본 거 있으면 같이 보고 맥주도 먹고 음, 그러자.
네. 아, 예, 그래요. 제가 그러면은 맥주 큐팩을 한 세 개 정도 사갖고 갈게요.
음. 큐팩이 뭐야?
그 페트병에 들어있는 맥주 있잖아요.
어, 큰 거?
예, 그거 한 세 개 정도 있으면 아줌마랑 저랑 그거 마시면서 과자도 좀 사가지고 가서, 예, 그럼 좋을 것 같은데요.
어. <gasps> 우와. 어, 어, 그래. 나도 안주거리 있는지 찾아볼게.
네. 그리고 저희 동네에 좀 큰 슈퍼 있는데 거기에 영화관 팝콘 그래가지고 되게 큰 봉지에 들어있는 거 있거든요.
음, 음. 어, 그거 좋다.
네, 그냥 일반 팝콘이랑 캐러멜 팝콘이랑 섞여 있는 거예요.
어, 나 캐러멜 팝콘.
예, 그러니까 섞여 있어가지고 그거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서 어, 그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정말 설렌다.
아, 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줌마한테 전화해.
네. 네. 알겠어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준비하고 갈게요.
음, 음, 그래, 알았어.
네, 전화 드릴게요.
어, 안녕.
네.
어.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대환이 오빠, 꽃바위 오빠, 흥수 오빠, 종설이 오빠, 창식이 오빠, 병관이 오빠, 영식이 오빠, 순성이 오빠, 용웅이 오빠, 용택이 오빠, 상길이 오빠, 지종이 오빠, 윤수 오빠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